시대에 또 저는 작년까지 일하고 딱 그만두면서 육십부터는 제이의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었는데 나한테 맞는 게 과연 뭘까? 그동안은 진짜 안 맞는 거를 갖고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과연 나한테 맞는 게 있을까? 저는 저한테 맞는 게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왜냐면 하는 것마다 힘드니까. 아, 나한테 진짜 나는 맞는 게 없어 하고 생각했었는데 와서 보니까 좋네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에 매력을 느껴요. 가능성이 많잖아요. 많은 거를 갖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내가 뭘 해도 뭐 괜찮겠다 싶은 자신감이 더 생긴 것 같은 느낌? 내가 잘할 수 있는 거, 뭐 중간 거 못하는 걸 딱 이렇게 구분 져서 주니까는 뭐 잘하는 것 쪽으로 한번 해볼 수 있는 자신감도 생기는 거죠. 그래서 못한 거는 더 열심히 하면 되고. <laughs> 안 그럴까요?